이번에는 소득이나 자산에 상관없이 신청하세요. 방 두 개 임대 아파트입니다. 임대료도 저렴합니다. 월세 구만 원으로 부담 없이 거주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익산 어양 사 단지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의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이란 소득, 자산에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분양 전환하지 않고 임대로만 거주할 수 있는 주택으로 최초 입주 지정기간으로부터 최장 오십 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하로 공급됩니다. 임대 조건은 시중 시세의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주변 시세보다 조금 저렴한 편인데요. 그래도 장기간 퇴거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위치는 전북 익산시 부송일로 십칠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초 입주 시기가 천구백구십팔 년인데요. 이 시기로부터 오십 년간 거주할 수 있어서 지금 입주하는 분들도 이천사십팔 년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이곳에 위치합니다. 얼마 전 익산에서 공급된 부송주공 삼 단지도 이곳에 있는데요. 바로 옆입니다. 주변 환경을 볼게요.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 공원, 그리고 도보권의 대형마트, 도서관이 보이네요. 학생들도 신청하면 괜찮은데요. 주변에 원광대, 전북대, 폴리텍 대학교가 있어서 기숙사나 원룸보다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원한다면 공공임대 아파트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산업단지도 형성되어 있어서 일자리도 어느 정도 있는 지역입니다. 교통환경은 지방 도시다 보니 크게 좋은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지역 내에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정차역인 익산역이 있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에 용이합니다. 내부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약 열다섯 평 정도의 크기로 방이 두 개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구조는 구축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흔히 구십 년대에 지어진 구축 아파트의 모습이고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쉰다섯 명, 기존 대기자가 세 명이 있습니다. 익산어양 주공 사 단지 아파트 사십구 형은 지난 일 년간 스물여덟 명이 퇴거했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빠르게 입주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임대 조건입니다. 기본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칠백만 원에 월세 이십삼만 원입니다. 상호전환이 가능해서 보증금을 증액하여 월 임대료를 낮출 수도 있는데요. 월세를 낮추고 싶은 분들이라면 보증금을 증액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보증금은 최대 사천삼백만 원까지 증가하며 이때 월 임대료는 구만 원 정도입니다. 반대로 보증금을 감액할 수도 있는데요. 전환이율 삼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의 육십 퍼센트를 월 임대료로 전환한다고 가정해보면 보증금은 칠백삼십만 원까지 줄어들며 이때 월 임대료는 이십육만 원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참고 내용으로 입주 시기에 따라 임대 조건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기본 자격은 매우 간단한데요. 거주지 요건, 무주택 기준, 순위별 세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거주지 요건은 전북특별자치도에 거주하거나 익산시에 거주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무주택 기준은 세대에 속한 직계 존비속이 모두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순위별 세부 기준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 순위와 이 순위 중 하나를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이 순위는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이 순위의 기준은 납입 횟수에 상관없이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 일 순위는 육 회 이상 납입한 사람이 해당됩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익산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될 수 있으며 거주지까지 동일한 경우 무주택 기간이 삼 년 이상인 분들, 주택청약의 저축총액이 많은 사람에게 우선 공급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단 하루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으로 LH 청약 플러스로 접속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자는 서류 제출 대상자를 일월 삼십일에 선정하여 발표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이월 육일까지 등기우편으로 모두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삼월 이십사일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분들은 현장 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신청하실 때 필요 서류를 모두 지참해 주셔야 하며 현장 접수자는 신청 당일 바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필요 서류는 공급 신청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청약통장 순위 가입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서류 미제출로 탈락되지 않도록 제출 전 공고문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익산에서 공급되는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LH 대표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 또는 어양사단지 관리소 공육삼 팔삼이 팔팔칠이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